안녕하세요. 끼많은 용의장군입니다. 영상과 같이 오늘은 3D 입체 글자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완성본을 먼저 보고요. 어떻게 그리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자를 준비해야 돼요. 자로 피자 상자 알죠? 피자 박스처럼 납작한 박스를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먼저 비스듬히 보면은 이제 사각형이나 직사각형 형태가 아니라 이제 비스듬히 본 각도로 평행 사변형을 아래 위로 높이 3cm 정도로 해서 그려줍니다. 이제 가로 세로 길이를 먼저 생각해 놓고 이제 맞춰서 해야 되죠. 그리고 중간에 이제 얼마나 간격을 띄워서 글자를 배치를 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자, High, Low 이 글자를 써볼 텐데요. 먼저 low 글자가 위에 있는 것이 아랫면에 투영된다고 생각하고 아랫면에 글씨가 새겨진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L 다음에 O를 그렸고요. W를 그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실제적으로 위쪽은 이제 경사가 확실하게 드러나고 아래쪽은 경사가 드러나야 되기 때문에 글자 아래쪽으로 더 들어가는 경사를 또 만들어줍니다. 연필 선으로 이게 나중에 다 지워질 거기 때문에 글자 그냥 알 수 있게만 이렇게 배치를 해서 그려봅니다. 글자 굵기는 한 1cm 정도를 잡았고요. 글자 간격은 한 0.5 정도씩 띄워줬습니다. 자, 이제 위쪽으로 high 이제 기울 각도로 이렇게 글자를 배치해 보겠습니다. 대문자 H를 쓰고 있는데요. 다음은 I, 그 다음 G, H 이렇게 해서 소문자로 적어 볼 겁니다. G 같은 경우에는 동그라미 부분을 잘 표시해서 간격을 배치를 해줍니다. 나중에 지워야 되기 때문에 지워질 걸 생각해서 연하게 그려주는 겁니다.
이제 위로 경사가 졌기 때문에 뒤쪽 글자 윗부분은 수직을 나타내는 그 직각으로 선을 그어줍니다. 모나미 펜으로 이제 선을 진하게 다시 입혀줍니다. 경사각도도 그려주고요. 하이 아랫면이 이제 땅과 맞닥뜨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위쪽은 이제 솟았기 때문에 이제 직각으로 더 올라간 것을 나타내줍니다. 경사각도를 잡아주고요. 글자를 다 똑같이 각도를 이루어야겠죠. 기울기가. 뒤쪽 글씨면은 수직을 다 그려줍니다. 입체 글씨를 그리다 보면 사고력과 창의력이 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구조를 생각하다 보니까 이렇게 단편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입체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어느 부분이 그림자를 지을 것인지, 어느 부분이 빛을 받을 건지 생각해서 그려주면 됩니다. 자, 동그라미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나중에 음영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글자 아랫부분을 땅과 맞닥뜨리는 부분을 이제 선으로 똑같이 그어줍니다. 자, 하이는 다 그렸고요. 이제 아랫부분 로우 부분을 그려줍니다. 자, W는 약간 이제 경사가 더 줘야겠죠. 자, 입체 그림은 창의력 발달과 사고력 발달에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도 이 영상을 보고 따라서 어떤 글씨들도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도 핀터레스트라는 앱을 통해서 이제 이런 창의적인 작품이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고 저도 이제 한번 그려봐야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따라 그려봤습니다.
어떻게 그리는지에 대해서는 설명이 없던데 이제 제가 영상을 만들어 보고 이렇게 그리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로우는 이제 지면보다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더 기울게 내려가는 거를 H와 비스듬하게 똑같이 기울기를 맞춰서 그려주고, 자, 지금 보신 것 같이 연필선을 다 없앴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명암을 넣어줍니다. 저 명암 넣을 때는 사비연필을 써도 되는데 저는 사비연필을 안 쓰고 목탄 연필을 썼어요. 눕혀서 하다 보면 더 쉽게 넓은 면적을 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더 진하게 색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목탄 연필로 사용하였습니다. 자, 글씨 윗부분에 튀어나지 않게 색칠을 해주고요. 영상을 빨리 돌려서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이거를 생각하면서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자, 옆면에 대한 부분은 명암을 다 넣어줬습니다. 자, 이제 이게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이 구조물에 의해서 그림자가 생기겠죠? 그림자 부분을 이제 표시해 줍니다. 자, 그리고 지면보다 더 아래쪽으로 글씨가 내려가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더 내려가는 게 보이겠습니다. 자, 처음에 구도를 잡을 때 피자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라고 했습니다. 자, 벽면 쪽은 이제 더 내려가는 벽면 쪽은 그렸고요. 이제 이것도 또 역시 그림자가 생기겠죠. 자, 그림자를 적절하게 칠해주고요. 자, 이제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만 하지 않고 이제 계단처럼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게 표시를 해봤습니다. 옆에 글씨들과 선을 맞춰가지고 쭉쭉 선을 그어져 내려가 봅니다.
이것도 생각보다 의외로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계단처럼 보이시나요? 커다란 글씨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완성본을 봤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